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입니다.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얘기를 담고 있는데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 말씀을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교회의 사랑 얘기로 이해합니다. 우리도 오늘 이 관점에서 말씀을 볼 건데 더 추가해서 보려고 하는 것은 관계의 관점에서 좀 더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고 있는데 그 목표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은 구원에 이르는 것이에요. 구원에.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에 이르는 것을 목표로 해서 기독교를 믿고 있어요. 사람들은 이 확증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심으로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이 말씀으로 믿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이해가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구원을 나를 중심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원을. 내가 구원받는 것을 중심으로 말씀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십자가 사랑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담고 있는 그 구원을 나를 중심으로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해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을 사랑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 그들과 언약을 세우세요. 그를 참 사랑하셨는데 그것을 언약으로, 사랑을 언약으로 세우세요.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맺은 하나님 중심적인 약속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심을 의미해요. 우리가 서로 맺은 약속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실 것을 그 언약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어떻게 보내주셨습니까? 일방적인 언약으로 주셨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 주어지는데 어떻게 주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쟁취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잘 이해하지 못할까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그리고 아브라함의 그 고향을 떠나는 그 사건 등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이런 방식과 이런 방법으로 너희는 살게 될 거야 라는 것을 우리에게 예시를 통해 보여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언약의 성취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말을 이루는 것으로 보여주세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 초점은 내가 구원받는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에요. 우리는 구원받는 것을 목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신앙을 가졌어요. 그런데 구원이 나의 영광이라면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써졌다는 것이죠. 그 목적 안에 우리의 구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구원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를 중심에 두고 자꾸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를 이해하는 그 관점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7절을 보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라고 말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남자가 여자를 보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다고 말하는 건 그 눈에 콩깍지가 단단히 쓰인 것이죠. 그렇죠? 정말 그 여자가 아무런 흠이 없이 아름다워 보이는 것을 말해요. 학자들은 아가서는 솔로몬이 청년 시절에 쓴 시이고 잠언은 장년 때, 전도서는 노년에 쓴 시라고 찬양시라고 말해요. 청년 시절에 솔로몬은 굉장히 혈기왕성했겠죠? 그렇죠? 그 불같은 마음으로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는데 이 특별한 사랑은 여인의 흠까지 덮어내는 사랑이었던 것이죠. 여인이 아무 흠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 흠이 없다고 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여인을 아무 흠이 없다고 여긴 거예요. 그 완전한 사랑이 여인을 완전히 사랑해내서 그가 아무 흠이 없다고 여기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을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을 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때 내가 보기에 완벽한 사람을 찾아요. 그렇죠? 그런데 솔로몬이 보여주는 사랑은 완벽하진 않지만 그녀를 아무 흠이 없는 것처럼 여긴 완전한 사랑인 거예요. 이것은 신랑인 예수님과 신부인 교회 안에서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신부인 우리를 완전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줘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인이 가진 어떤 것이 신랑의 마음을 잡아끈 게 아니에요. 신부의 조건과 외모가 신랑의 마음을 잡아끈 게 아니라 신랑의 완전한 사랑이 신부를 흠없게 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흠이 없는 게 아닌데 신랑이 나를 흠 없이 봐줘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의 부족함에 주눅들지 않고 신랑의 완전한 사랑에 마음을 두고 그 사랑의 완전함에 감격하고 감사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 사랑에 기뻐하면 되겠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이게 신랑의 완전한 사랑을 올바르게 받아들인 신부의 모습이고 또 신랑의 사랑을 의미 있게 하는 모습이고 신랑을 흡족하게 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누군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늘 자기의 흠 때문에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지 못해요. 그것 때문에 주눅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 좋지 않겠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자꾸 신부가 자신의 부족함을 보고 신랑의 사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랑의 사랑이 변할까봐 노심초사하며 신랑의 눈에 들기 위해 애쓰겠죠. 그렇죠? 여러분, 정말 불행한 사랑이 시작되는 거예요. 분명 사랑의 관계 속에 놓여 있는데 그 사랑의 시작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기독교인들이 교회에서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서 들어서 알아요. 그런데 그들이 갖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사랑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죠. 그렇죠? 대부분이 그런 생각을 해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이미 우리는 어여쁘고 흠이 없는 신부가 되었는데 그 명확한 현실을 놓치고 자신의 노력과 열심을 동원하여 믿음다운 믿음을 보여야 사랑을 받겠다는 그 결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 그 나를 흠없이 봐준 그 사랑을 이렇게 뒤로 멀리하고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믿음다운 믿음을 보여야지. 내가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지. 내가 좀 더 노력해서 뭔가 저 남자를, 신랑을 충족시켜야지 라는 그 결핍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입니까? 아니죠. 그렇죠? 예, 불행한 사랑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랑과 올바른 사랑의 관계가 맺어진 겁니까? 그런 관계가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이 현실에서 주님과 가져야 할 사랑의 관계는 그분의 완전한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그 사랑을 높이고 자랑하는 거예요. 저는 청년 시절부터 근 20년간 설교를 해오고 있어요. 늘 설교를 준비하며 좋은 설교를 하기 위해 노력해 왔는데 어느 순간 이 설교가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한계가 있음을 보게 됐어요. 물론 지금도 좋은 설교가 필요하고 좋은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력해지는 것은 사람의 변화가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좋은 설교를 듣고 좋은 시스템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우리가 변화되는 것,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밖에 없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람은 언제 변합니까? 사람은 사랑받을 때 변해요. 여러분, 이 사랑의 정점에 누구의 사랑이 있습니까? 우리 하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진 후 참 많이 변했죠. 그렇죠? 예, 우리가 처음 믿음을 딱 가졌을 때 우리는 참 많은 변화가 우리에게 있었어요. 그때 그 변화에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누려보지 못한 그 완전한 사랑을 딱 알게 되니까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 상태에 있나요? 우리가 지금도 그 사랑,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나요? 아니면 정말 예배를 드리는데 여기에서 듣고 마는, 세상에 나가서는 전혀 변화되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나요? 만약 우리가 이 현실에서 하나님께 감격하고 감사하는 변화 속에 있지 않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어느 순간 믿지 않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너무나 귀에 닳도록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들어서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 안에 믿어지지 않는, 이 세상에서 완전한 그 사랑이 믿어지지 않는 그 가운데 있는지 몰라요. 아는 것을 믿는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의 두려움과 무서움을 하나님의 사랑이 덮어내지 못하는 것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에 신랑의 완전한 사랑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솔로몬이 9, 10절에서 술람미 여인을 내 누이, 내 신부라고 말해요. 여러분, 누이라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가족이라는 말이죠. 그렇죠? 가족이라는 말이에요. 미워하고 싫어도 얼굴을 보지 않아도 가족 관계는 변하지 않죠. 그렇죠? 끊어지지 않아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내 누이, 내 신부라고 한 것은 신부의 부족함이나 잘못 때문에 사랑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을 것을 신부에게 말해준 거예요. 내가 너를 완전히 사랑한다. 그것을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내 누이, 내 신부라고 한 것이죠. 아무리 신부에게 흠이 있어도 신부를 완전히 사랑하겠다고 작정한 신랑의 마음은 그 어떤 것도 흔들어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엇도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신부는 남편의 사랑이 끊어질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8장 38, 39절 볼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언약, 약속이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고민해 봐야 할 것은 완전한 사랑 안에 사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진짜 우리가 이 현실을 사는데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안에 살고 있는지를 보아야 하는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흠 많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믿고 받아들인 삶의 모습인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받아들여 나오는 행동이 있게 되기까지 그 마음의 자리가 어디에 있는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받아들였다면 그 마음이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있어야겠죠. 그렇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경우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을 어디에 둡니까? 하나님께 두지 않고 자신에게 둬요. 그래서 사랑하신다면서 왜 고난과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은 뭘까요? 불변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 아무 흠이 없다고 하시는 그 사랑에 만족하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를 위한 사랑, 내 입맛에 맞는 사랑으로 변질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오롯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만족에 이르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둔 모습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현실에서 우리에게 참 필요한 게 많죠? 그렇죠? 입을 것, 먹을 것, 마실 것, 건강, 집, 자녀의 성공 등 풍성하면 감사하게 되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늘 이것과 비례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현실을 살기 때문에 사랑받음을 자꾸 물질과 현실의 형통에 이렇게 연결시키게 되는데, 무언가 풍성하고 완벽하고 형통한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증표로 여기게 되는데, 또 반대가 되어서 부족하고 어려운 현실이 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라고 의구심을 갖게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여인의 만족은 자신이 걸친 장신구에 있지 않았어요. 여인의 만족은 자신을 아무 흠이 없다고 여겨주는 신랑의 완전한 사랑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인 스스로가 아름다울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누리려면 우리의 마음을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에 두어야 해요.
아멘.
그래야 그 위에서 일어나는 현실의 상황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주여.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고 이것이 사랑의 관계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바울은 바울 서신에서 이 관계를 의라고 표현해요. 의. 우리 로마서 1장 17절 볼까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말씀에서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말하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일방적으로 복음에 나타내시며 믿는 자들과 언약을 맺으셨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의는, 바울이 말하는 이 의는 관계를 담고 있어요. 관계. 예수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세워진 사랑의 관계, 그 관계를 가진 자만이 의를 갖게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가 하나님께 의인으로 여겨지는데, 솔로몬이 여인을 완전히 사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진 그를 완전히 사랑하셔서 죄인인 그를 의인으로 여겨주신다는 말이에요. 로마서 우리 4장 13절을 볼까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의 삶은 하나님께 붙잡힌 삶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먼저 믿어 주셨기 때문에, 다른 말로 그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바울은 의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죠. 그렇죠?
아멘.
나와 하나님이 믿음의 관계에 놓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 구원에 이르게 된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누가 주도하고 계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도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형통을 하나님의 사랑과 자주 연결시켜요. 그런데 우리가 보게 되는 게 무엇이죠? 형통이 꼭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형통이 저 사람을 타락시키고 죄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봐요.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이 현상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믿어주심으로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겼고 사랑이 생겼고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는 것.
아멘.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구약의 의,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신약에서 의로 표현되는데 의인이 옳은 일을 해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겨주시니 그가 의인이 됐다라고 말해요. 우리 역시도 바로 그 관계, 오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한 것과 같은 그 관계 속에 놓여 있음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이죠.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이 우리가 불의해도 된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에 의해 완전한 의를 입은 우리는 자신을 의롭게 여겨주신 하나님의 완전한 의에 마음을 두고 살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좀 말이 어렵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딱 받았는데, 아, 이제 내 구원이 취소되지 않으니까, 내 의가 취소되지 않으니까 이제 맘대로 살아야지. 이것은 나 자신에게 마음을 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로 여겨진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마음을 두면 여러분 어떤 삶을 삽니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며 나의 어떤 상황, 내 삶에 어떤 상황이 와도 그것을 내 현실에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자랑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하나님께 마음을 둔 삶, 하나님의 사랑을 오롯이 온전히 받아들인 사람의 삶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짧게 말씀을 보았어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책임의 그 무게가 있지 않아요. 내가 사랑을 받았으니까 받은 것만큼 다시 사랑해내는 그 책임의 무게가 있지 않아요. 말씀의 무게는 하나님의 완전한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에 그 무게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맺게 된 우리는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어요. 이 말은 그 누구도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는 말이고, 하나님의 사랑 위에 올려진 우리의 죽음까지도 그것을 끊어낼 수 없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 말이 우리에게 참 평강이 되기를 원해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위에 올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랑이 우리의 육신적 죽음에서도 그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지금도 사랑받고 있지만 죽어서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죠. 그렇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 우리의 죽음도 두려울 수 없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사랑을 이 현실에서 놓치지 않고 경험하는 것이겠죠? 그렇죠?
아멘.
자꾸 이 현실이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데 그 두려움에서 결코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음을 우리가 놓치지 않는 것.
정말 우리의 어떤 환경들이 불안해져서 불안정해져서 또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서 우리를 두렵게 할지라도 그것이 죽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음을 우리가 믿을 때
아멘.
우리는 그 신랑 되신 주님의 완전한 사랑을 누리고 깨닫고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현실을 살면서 믿는 우리와 믿지 않는 저들의 차이가 무엇인지 잘 구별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때로는 저들이 더 복있고 더 건강하게 사는 것 같아서 무엇이 축복인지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큰 차이가 있죠? 그렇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에 놓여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불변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과 언약의 관계에 맺어져 있는 것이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사랑임을 알고 믿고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떠하든지 감사와 감격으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래요.
아멘.
그 완전한 사랑 안에서 우리가 죽음까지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래요.
아멘.
그렇게 정말 우리가 이 현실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을 누리길 바라고 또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었지만 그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해내신 그 사랑을 보며 아, 내 인생도 내 삶도 하나님이 저렇게 인도하시겠구나라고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